요한복음 십이 장 백육십칠 페이지, 신약성경 백육십칠 페이지 요한복음 십이 장. 말씀 제목은 새해 무엇을 어디에 투자할까? 새해 무엇을 어디에 투자할까? 새해 첫 예배입니다. 그래서 이 제목을 한번 적어봤습니다. 새해 무엇을 어디에 투자할까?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다 같이 일 절부터 십일 절부터 팔 절까지 합독합니다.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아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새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냐 하니, 이렇게 말하면 가난한 자들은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에 넣는 것을 훔쳐감이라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히 두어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천십구 년 첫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우리의 생명을 연장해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올려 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고백합니다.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구원자는 오직 예수님밖에 없음을 잊지 않길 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축복해 주십시다. 이천십구 년 새해에는, 예, 이천십구 년 새해에는 모, 예, 새해는 모두 다 잘 될 것입니다. 모두 다 잘 될 것입니다. 아멘. 아니, 잘 될 것 같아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감동을 주잖아요. 하나님은 우리의 말씀 목록에 따라 이 모든 일을 듣고 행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한 해마다 다 목표를 정하잖아요. 그렇죠? 한 해마다 다 목표를 정해 안 정해? 정하죠. 그러면서 자, 거기에 목표를 정해. 목표를 정해야 거기다 올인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나름대로 다 목표를 정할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하, 올해는 뭐 처음에는 다 뭐 담배, 술, 담배를 대부분 술, 담배가 일순위예요. 그렇죠? 술, 담배, 뭐 세상 사람들 이런 거 아, 당장 끊을 것이라. 어, 올해는 해보리라 하는데도 작심 삼 일이라고 삼 일 넘기기가 어려워요. 어, 삼 일 지나면 다 또 다시 돌아온 것이 어, 그만큼 끊기가 어렵잖아요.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성도들도 올해 한 해는 정말 성도다운 삶, 아니면 성경을 몇 독을 하리라. 정말 빠지지 않고 매일 기도해보리라. 목표를 정해 안 정해? 정하잖아요. 그러면서 또 뭐 내 자녀 뭐 문제를 놓고 올 한 해는 정말 자녀의 결혼을 놓고, 아니면 직장을 놓고, 아니면 뭐 아픈 사람이 있으면 가족의 어떤 건강을 놓고 막 기도해 안 기도해? 목표를 정하고 하잖아요. 그렇지만 이 모든 것들은 다 예수 안 믿으면 모든 것이 다 헛된 소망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잠언 십육 장 구 절의 말씀, 사람의 마음으로 계획할지라도 그 발걸음을 인도하신 분 누구시다? 여호와시니라. 하나님이시라. 자, 우리가 예수를 믿지 않고 어떤 소망을 쌓으면은 반석에 집을 짓는 것이 아니라 모래 위에다가 집을 짓는 허망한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헛된 소망을 아무리 한다고 해도 그것이 행복으로 연결돼 안 연결돼? 연결되지 않는다. 우리가 소망을 두고 투자를 하는 것은 뭐예요? 모든 사람이 뭐 하려고? 행복하려고. 아멘. 모든 사람이 행복하려고 계획을 세우고 집중적으로 투자해 안 투자해요? 투자해야죠. 그렇지만 예수 없는 투자는 의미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전에 보면 그런 사람도 있었잖아요. 세상 사람들 보면은 예전에 서초동 모녀 어, 사건 나왔잖아요. 서초동에 살면 부잣집이요. 한 집이 한 십억 정도 되는, 어, 아파트. 어, 거기는 보통 몇십억 다니니까 뭐 기본적인 십억이라고 해도 그렇게 큰 부잣집은 아니죠. 서초동이면은. 그죠? 서초동 십억이면 큰 부잣집도 아니고. 그래서 이 사람이 오억을, 어, 대출받아가지고 주식을 투자해가지고 다 망해먹었어. 어, 이 사람의 꿈이 뭐였을까? 주식을 투자해가지고 큰 부자가 된 것이 꿈이었어. 그래서 주식 오억을 투자했는데 다 말아먹었어. 근데 이 사람이 부인과 두 딸을 죽이고 자신도 죽었어. 그래서 허, 나는 지옥 갈 테니 너희들은 천국 가라. 천국에 가져요, 안 가져요? 안 가지죠. 그가 정말 그, 그 모녀가 예수를 잘 믿었으면 천국 갈 수도 있겠지만은, 허, 그러면서 자기는 지옥을 가겠대. 이 사람은 지옥이 어떤 것인지 알지 못하기 때문이요. 지옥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우리가 견딜 수 없는, 우리가 조그만 어디 불덩어리만 탁 조그만 거 디기만 해도 견딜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 제일 인생에서 가장 큰 고통의 질병 중에 하나가 화상이에요. 화상. 화상은 회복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삼 도 이상 넘어가고 살이 타버리고 녹아버리면 어떤 성형을 해도 완전히 회복이 돼요, 안 돼? 안 돼. 그 고통은 평생 갖고 가는 거예요. 아무리 돈이 많아도 화재로 얼굴 다 익은 사람 봐봐요. 그건 고칠 수 있어, 없어? 없다니까요. 이것은, 이런 화상은 지옥에 가면은 견딜 수가 없어. 그 어떤 목사님 그랬다고 하더라고. 지옥의 불은 얼마나 뜨거운가 한번 체험하기 위해서 저기 포항제철 가셨대요. 천삼백 도. 보통 쇠는 천삼백 도 되면 녹기 시작해. 근데 이천 도, 삼천 도 넘어가면 불빛이 보일까 안 보일까? 안 보인다는 거예요. 우리가 불꽃이 보인 것은 천, 뭐, 뭐 천 도 이하일 때 불빛이 색깔이 보이는데 그, 그 이상을 넘어가면 불빛이 보여 안 보여? 안 보인다는 거예요. 이천 도, 삼 도, 이천 도, 삼천 도 되면은 불빛이 안 보여. 지옥은 이보다 더 뜨겁고 견딜 수 없는 곳임을 잊지 않기로 합니다. 이 세상에서는 힘들면 자살하면은 육신의 고통이 끝나 안 끝나? 끝나버리지만 지옥은 지구 죽을 수 없고 영원한 곳이기 때문에 지옥이라니까요. 끝이 없기 때문에 죽을 수가 없는 곳이 바로 어디다? 지옥이요, 지옥. 절대 우리 참믿음의 모든 성도는 이 지옥에 가면 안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사람이 정말 이 서초동 세 모녀를 죽였던 이, 이 남편이 정말 예수를 믿었다면 극단적인 선택을 할까 안 할까? 안 하죠. 만약에 혹 실패를 했더라도 예수 믿었다면 자 십억이면 오억 남아 안 남아? 남잖아. 이곳으로 서초동에서 안 가고 수도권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살면 충분히 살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오억이면 아직도 서, 수도권 벗어나면 아직도 살만한 집을 얻을 수 있을 텐데 이 탐욕, 이 탐욕에 눈이 멀어가지고 그는 죽은 거예요. 그가 정말 예수를 믿었다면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을까 없었을까? 있었어. 그래서 예수 믿는 축복은 이런 돈을 잃는 것이 축복이 아니라 다시 회복할 수 있고 또 자기 자신을 돌아보면서 또 극단적인 선택을 하지 않는 것이 진정한 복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믿는 자는 회복할 수 있어 없어? 있다니까요. 뭐가 잘못된다는 것을 깨닫고 회복할 수 있는 것이 복이요. 근데 세상 사람들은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거예요. 왜? 자기가 얼마나 교만한 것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자기 교만함이 이것을 인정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막 견딜 수 없어가지고 허, 내가 이 부자가 돼야 되는데 근다고 자기 부인하고 두 딸을 죽인다는. 하, 절대로 우리 참믿음의 모든 성도는 이런 헛된 소망을 갖지 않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 줄거리 보면은 어, 이것은 마태복음에도 나오고 마가복음에도 나오죠. 어, 세 복음서에 기록되어 있는 어, 옥합을 깨뜨린 여인이요. 근데 오늘 요한복음에 보면은 그 여인 이름이 누구요? 마리아죠. 마리아. 우리는 알 수 있죠. 아, 마리아라는 것은 이 여인을 누구다? 마리아다. 그래서 예수님이 어, 베다니아 지역, 자, 나사로를 죽였, 어, 죽은 나사로를 살렸고 그를 부활시켰던 그 베다니아 지역에 어, 예수님께서 어, 그 문둥병자, 어, 문둥병자 그 집안에, 여기서 문둥병자를 뭐라고 하죠? 어, 어, 나병 환자.
나병.
어, 이 나병 환자 집에 어, 시몬이라는 시몬이라는 나병 환자 집에 어, 식사를 하러 들어가셨는데, 역시 저번에 몇 주 전에 말씀했잖아요. 마리아와 마르다에 무엇에 집중하라고? 아, 하나님 말씀에, 주님의 말씀에 집중해서. 아직도 근데 이 시몬, 어, 이 집에 예수님이 왔다는 소식을 듣고 이 마리아는 누구 옆에? 예수님 옆에. 또 부활했던 죽은 나사로도 누구 옆에? 아, 예수님 옆에 있는데 아직도 마르다 언니는 뭐하러 바빠? 음식 주문하러 바빠. 오늘 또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 습관은 쉽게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 무엇이 진정으로 예수님이 원하신가를 알지 못하는 자는 환경이 바뀌어도 장소가 바뀌어도 역시 예수님 말씀보다는 음식 준비에 바빠. 그래서 마르다는 아직도 바빠. 근데 이, 이 마리아와 이 나사로는 예수님 곁에 딱 어, 어, 붙어가지고 누구의 말씀을 듣고 있어? 예수님의 생명의 말씀을 듣고 있는데 갑자기 이 마리아가 무엇을 깨뜨려? 향유가 담긴 옥합을 깨뜨리잖아요. 그래 옥합을 깨뜨리면서 하는 것이 뭐예요? 그 귀한 옥합을 다 어디에 부어? 예수님의 발에 부어가지고 자기 머리로 그것을 딱 닦아드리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것을 본 많은 제자들, 여기서는 가룟 유다만 나왔지만 다른 복음서에서는 많은 제자들이 분을 내 안 내? 내. 야! 이 값어치는 얼마이기 때문에 삼백 데나리온이라고 했잖아요. 오늘 본문에 나왔죠? 이, 이 옥합을 깨뜨린 값어치 향유는 몇 데나리온? 삼백 데나리온. 일 데나리온은 일반 근로자의 하루 임금이요. 요즘, 요즘으로 따지면 십만 원어치 가치가 있으니까 삼백 데나리온이라면은 일 년 근로자의 연봉이요. 그러니까 값어치로 따지면 최소한 이천오백만 원의 가치가 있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미 그래서 얼마나 귀한 것을 깨뜨렸는가를 가치를 알기 위해서 여기다가 기록해 놓은 거예요. 삼백 데나리온이라는 것은 지금으로 따지면 이천오백만 원 이상의 값어치가 있는 향유를 깨뜨려 가지고 예수님의 발 앞에 이것을 부으니까 제자들이 노발대발해. 거기에 가장 앞장선 사람이 누구라고? 가룟 유다. 그래서 가룟 유다는 어떤 사람이다? 도둑이다. 돈깨를 훔친 그런 도둑이라고 여기도 기록해 놨어. 안 기록해서? 오늘 본문 읽었지만 기록해 놨어. 이걸 보면서 야, 맞다. 자신들은 정의로운 거라고 하지만 야, 그 삼백 데나리온은 어마어마한 돈을 가지면은 수많은 가난한 자들에게 먹을 것도 줄 수 있고 구제도 할 수 있는데 왜 그것을 예수님 앞에 발 앞에 붓냐고 질책하는 가룟 유다를 보면서 아, 그렇구나. 절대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자기의 인본주의를 가지고 판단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인본주의를 가지고 야! 그를 비평하는 그 제자들 중에서 예수님은 그들을 탓해 안 탓해? 탓해. 저 마리아, 저 여인은 내가 어떻게 될 것을, 장사될 것을 안다 못한다? 알고 있다. 그러면서 나를 기억하기 위해서 그 받은 은혜에 감사해서 마지막 이제는 언제 주님을 다시 배울지 모르는 그 은혜에 감사해서 자신의 총재산을 부었다. 그러면서 이 복음이 끝나는 그 순간까지 저 여인의 이름은 기억된다 안 기억된다? 기억된다. 기억된다.
그렇게 칭찬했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줄거리요. 그래서 이 줄거리를 보면서 오늘 말씀 제목이 뭐예요? 새해 무엇을 어디에 투자할까? 자, 마리아, 옥합을 깨뜨린 향유를 부은 마리아를 보면서 우리는 이 새해 무엇을 위해서 투자해야 될까? 우리는 첫 번째, 예수님께 가장 귀한 것을, 가장, 자, 마리아에게는 가장 귀한 게 자기 총 재산과 같은 옥합, 향유를 깨뜨렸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래서 첫 번째, 올 한해는 예수님께 가장 귀한 것을 드릴 수 있는 그런 투자를 할 수 있게 축원합니다. 자, 투자를 해야 돼, 투자를. 절대 우리는 말로만 예수 믿어요, 예수 믿어요, 예수 믿어요, 예수 믿어요, 예수 믿겠습니다. 아무리 여러분에 대해 말씀을 선포한다고 해도 그것을 행함으로 하지 않으면은 의미가 있어 없어? 없어. 이것은 죽은 믿음이라고 늘 주님께서 경고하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아버지 뜻대로. 주님이 원하신 것이 무엇인가를 알 수 있는 축복의 성도가 될 수 있게 간절히 축원합니다. 가장 귀한 것. 그러면 나의 인생에서 가장 귀한 것이 무엇이에요? 주님의 뜻을 잘못 오해가지고, 야, 마리아는 저렇게 삼백 데나리온 일 년 연봉치를 어? 주님 앞에 깨뜨려 드렸다. 이것을 착각해가지고 나도 이만한 값어치를 한다고 해서 막 어? 빚을 내서 주님께 드리라는 것이 기회 아니요. 아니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여러분의 형편과 처지를 누구보다 잘 알아, 몰라? 알아. 그리고 여러분의 믿음을 잘 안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의 믿음과 나의 형편 처지 가운데서 정말 나 같은 죄인 때문에 죽으신 대속의 은혜, 다시는 마리아 심정 이거예요. 이제는 내일, 내일 모레 곧 십자가에 죽으실 그 주님, 다시는 뵐 수 없는 그 주님을 생각하면은 내가 그 이제까지 살아왔던 죄를 다 사해 주신 그 은혜를 생각하면은 나는 주님께 무엇을 드릴까 곰곰이 하다가 이제까지 내 모은 총재산을 깨트려서 주님 앞에 부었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장 할 수 있는 것, 드릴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기도해보고, 마리아도 기도해봤을까 안 기도해봤을까? 기도해봤지. 생각해봤어. 나는 주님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여러분도 올 한해 나는 주님 위해서 무엇을 깨트려서 주님 앞에 가장 귀한 걸 드릴 수 있을까 생각해보면 분명히 여러분에게 주시는 감동이 있어 있어 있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깨트린 것이 여러분의 가장 귀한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올 한해는 주님 앞에 가장 귀한 것을 드릴 수 있는 곳에 투자하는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자, 두 번째는 이 본문을 보면서 무엇을 생각했을까? 저에게 주신 감동 거예요. 결단에 투자하라. 결단. 뭐에? 결단에 투자하라. 결단. 자, 이 귀한 거 일 년 연봉치, 이 마리아에게는 평생 자기가 모은 재산을 깨트린 것이 쉬웠을까 안 쉬웠을까? 안 쉽죠. 자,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가지고 이삭을 모리아산에서 다 칼로 베어갖고 네 백세에 얻은 아들을 딱 죽이려고 하는데 이 결단이 쉬울까 안 쉬울까? 쉽지 않죠. 그렇지만 이 마리아도 이 아브라함도 누가 옆에서 조언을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결국은 스스로 결단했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에스더도 마찬가지야. 에스더도 그 자기 유대민족을 살리기 위해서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왕한테 나갔을 때 그 결단은 누구의 도움을 받은 것이 귀 아니에요. 스스로 결단한 거예요. 올 한 해도 우리 삼면계 모든 성도는 신앙은 결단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신앙은 결단이요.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여러분 신앙생활 결단하겠다고 내가 예수 믿다고 딱 결단해 보면은 분명히 방해꾼이 나타나 안 나타나? 나타나. 내 마음속에 먼저 방해꾼, 내 마음이 먼저 방해요. 자, 이것을 내 평생 모은 이것을 가장 귀한 것을 깨뜨려 주님 앞에 드리려고 할 때 아까운 생각이 들어 안 들어? 들어. 이 마음에 이것을 깨뜨릴 수 있는 결단할 수 있길 간축원합니다. 가장 큰 방해는 이 탐욕이라니까. 이 육신적인 욕심, 이 탐욕을 깨뜨리지 않으면 결단할 수 있어 없어? 없어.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사람들을 보면은 뭐 가족이나 누구 중에 신앙생활 내 제대로 해보려면 꼭 방해꾼 있어 없어? 있다니까. 이 사람들로부터도 이길 수 있는 결단할 수 있는 간축원합니다. 그래서 결단은 하나님을 두려워할 것이냐 사람을 두려워할 것이냐 생각해보면 답이 나와 안 나와? 나온다. 진정으로 내가 창조 하나님 믿는가? 지금 온 우주를 다스리고 나의 생사화복을 내 죽음까지도 결정할 수 있는 그런 전능하신 하나님을 내가 믿는가? 정말 두려워하는가? 그러면 결단이 돼 안 돼? 되죠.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것을 안 믿기 때문에 적당히 눈에 보이는 사람이 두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대놓고 신앙생활을 못하는 거예요. 그 이것을 보시는 하나님이 여러분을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야, 그렇게 믿음이 없냐? 아직도 나를 인정하지 않아. 하나님은 여러분이 인정해 드린 만큼 하나님도 여러분을 믿어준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기적이 안 나타나는 거예요. 절대 기적이 안 나타나. 하나님은 온전한 흠없는 거룩한 백성, 정말 죽으면 죽으리라 그런 뜨겁든지 차갑든지 한중에 택하라는 거예요. 적당히 적당히 신앙생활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 한 해는 여러분이 결단하는데 투자할 수 있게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자, 세 번째, 시간. 시간의 옥합을 깨뜨리라. 시간의 무엇을? 시간의 옥합을 깨뜨릴 수 있게 축원합니다. 자, 자, 이 마리아는 늘 누구 곁에 있었어?
주님,
성경에 보면은 누구 곁에?
주님.
늘 주님 곁에.
이 식사 준비하는 거 이런 시간도 아까워서 늘 예수님 앞에 생명의 말씀이 선포되는 그 말씀을 한마디라도 안 놓치려고 예수님 옆에 늘 붙어 있어요. 세상적으로 봤을 때는 마리아 언니가 막 시계 안 시계? 시계도 필요 없어. 나는 예수님을 말씀, 생명의 말씀을 드려야 살겠다고 결단하다 보니까 음식 준비하는 것보다는 나는 어떻게든지 주님의 말씀을 듣겠다고 늘 시간을 들여 안 들여? 드렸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도 올 한 해는 어떻게든지 예배만큼은 성공할 수 있는 이런 시간의 옥합을 깨뜨릴 수 있는 이천십구 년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것이요. 예배. 예배 승리자는 결코 신앙이 흔들려 안 흔들려? 안 흔들려. 생각해 봅시다. 절대로 공부 잘하는 학생은요, 학교 빠져 안 빠져? 안 빠진다니까. 안 빠져. 근데 절대로 보면 공부 학교도 가고 싶을 때 가고 매 한 달에 몇 번씩 빠진 학생이 공부 잘할 일은 있어 없어? 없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신앙이 있냐 없냐 출발은 예배를 빠지냐 안 빠지냐 그것은 기본이라니까. 기본. 기본이요. 기본. 자, 이런 이런 생명의 말씀을 늘 주님 앞에 시간을 투자했던 마리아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무엇을 원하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 옥합도 깨뜨릴 수 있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주님 앞, 주님이 원하신 것이 가장 무엇인가 그것을 알면은 모든 것을 투자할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래서 시간을 이 주님 앞에 온전히 투자할 수 있는 축복의 성도가 될 수 있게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이 마리아를 보면서 아, 복음의 영향력이 있는 성도가 돼야겠다. 복음의 영향력. 자, 예수님 말씀하시죠. 이 복음이 끝날 때까지는 누구의 이름이? 마리아의 이 여인의 이름이 계속 잊혀지지 않고 전해질 것이라고 그들에게 말해서 안 말해서 이것은 이천 년이 넘었지만 지금도 동일하게 역사한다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정말 기억에 남는 뭐 손양원 목사님이나 주기철 목사님 같은 경우는 순교하신 지가 오랜 시간이 지났지만 계속 그 이름이 남아 안 남아?
남아요.
남는다는 거예요. 올 한 해는 정말 우리가 복음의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참믿음의 모든 성도가 될 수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것이에요. 이 본문을 통해서 저에게 주시는 감동은 이거였어요. 네 가지. 아, 이것을 전해라. 하나님은 다 본문을 읽은 사람마다 다 주신 감동이 틀려 안 틀려? 틀릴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본문 하나 가지고도 수천 년 동안 계속 설교할 수 있었던 이유는 읽는 자마다 주시는 메시지 감동이 틀려 안 틀려? 틀려. 틀리다니까. 그러니까 계속 또 이 본문을 가지고 또 다음 주에 설교하면은 또 다르게 설교할 수 있어 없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에 저에게 주신 메시지는 이거 네 가지예요. 아, 신년에 맞춰가지고 새해 무엇을 어디에 투자할까?
참믿음교회 성도에게는 이것을 전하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그래서 아, 복음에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축복의 성도가 되길 원합니다. 그런데 야, 복음을 전하는 거 쉬워요, 안 쉬워요? 안 쉽더라고. 해보니까 절대로 전도지만 주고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물론 이것도 중요하죠. 근데 예수 믿으세요? 근데 우리는 이 절대 불신자들은 복음을 전한 사람들의 모습을 볼까 안 볼까? 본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들은 우리 복음을 전한 자에게 무엇을 받고 싶어한다? 감동을 받고 싶어한다니까. 감동. 무엇을요? 감동을 받고 싶어. 그러니까 감동을 주기 위해서 투자해야, 투자해야 돼. 투자해야 돼. 그러니까 내게 있는 재물과 시간과 몸도 투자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있는 거 봐봐. 사람 앞에 절대 뭘 주고 전하면은 그 사람이 미안해서라도 귀를 기울여 안 기울여? 기울인다니까. 뭔가를 얻어먹으면 우리 사람은 얻어먹으면은 상대방한테 화를 못 낸다니까. 그래서 뭐라도 뭐 한 잔 이렇게 마시겠습니까? 뭐라도 드시겠습니까? 하고 처음부터 예수 믿으라고 하면서 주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예요. 먼저 주는 거예요. 하, 날씨가 춥죠? 오늘 날씨가 덥죠? 하면서 거기에 맞는 상황에 맞는 것을 필요한 것을 주면서 마실 때 또 먹을 때에 아유 나는 이게 예수 믿는데 아유 이렇게 예수 믿다 보니까 참 좋더라고. 저는 원래 안 그랬는데 이렇게 예수 믿다 보니까 이렇게 복음도 전도할 수 있더라고. 정말 살다 보니까 천국과 지옥은 있더라고요. 아니 예수 믿어야 모든 것 죄사함 받고 천국 갑니다. 그 차 마실 때 잠깐 일 분이라도 삼십 초라도 복음을 전하는 것이 여러분이 주님 앞에 쓰임 받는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을 전하보니까 물질도 필요 안 필요해? 필요하더라고. 근데 신기한 것은 하나님 앞에 쓰는 전도할 때 쓰는 물질을 쓰니까 그것을 몇 갑절로 채워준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 참믿음교회 신기하다니까요. 참믿음교회는 정말 이름도 뭐 정말 우리에게 선교헌금을 보내줄 수 있는 사람이 별로 없는데도 보내. 막 신기하다니까. 신기해. 여러분한테 고백을 못하지만 엄청나. 엄청난다니까요. 이 참믿음교회가 무너지지 않는 이유는 우리가 복음을 전도해서 투자하니까 하나님은 몇 갑절로 계속 갚아주고 계신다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걸 체험해요. 체험해. 그리고 물질이 없으면 몸으로 하는 거예요. 남 이렇게 어려운 사람이도 박스라도 주고 있는 사람하고 같이 도와주면서 그때 막 박스 같이 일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열심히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예수 믿어야 된다고. 예수 믿어야 된다고. 정말 천국과 지옥은 있다고. 우린 죄인이라고. 반드시 예수 믿고 가까운 교회라도 나가시라고. 아니면 우리 교회라도 한번 와보시라고. 이렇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영향력 있는 축복의 성도가 될 수 있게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말씀을 정리합니다. 자, 복 많이 받으세요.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이 복의 의미가 뭐예요? 아직도 남편 잘 되고 내 자식 잘 되고 사업 잘 되고 내가 건강하고 이것이 복이라면은 여러분은 복의 개념을 바꿔야 할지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여러분이 뭐가 잘 되고 소유하라고 하는 것이 복의 개념이 기회 아니에요? 아니요. 마태복음 오 장 팔 복에 보면은 다 내려놓는 거예요. 참는 거예요. 이것이 복이다. 성경은 말씀하고 계시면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진정한 복이에요. 내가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진정한 복은 나 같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 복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 같은 죄인 때문에 그 십자가에 죽으신 그 예수님이 믿어진 것이 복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 같은 죄인이 아직도 예수를 알지 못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진정한 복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복이에요. 예수님이 어떤 성도에게 물어봤어. 곧 죽어서 암 수술하는 성도에게, 수술실 들어가는 성도에게 예수님이 물어봤어. 너 지금 불행하냐? 너 지금 암 걸려가지고 죽을지도 모르니까 수술하는데 너 지금 수술실 들어가는 게 불행하냐? 그 성도의 대답은 이거였어. 아니요. 한평생 주님 때문에 행복하고 지금도 감사합니다. 진정한 성숙한 성도라는 것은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이 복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내가, 왜 내가 아직 이 암병을 걸려가지고 죽을 수밖에 없는 환경 가운데 수술 받아도 돼요? 원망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될지 믿으시기 바랍니다. 진정한 성숙한 성도라면 이 땅에 미련이 있어 없어? 없어. 저 천국만을 바라본 것이 진정한 성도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성숙한 성도예요. 아니요, 난 불행하지 않습니다. 죽음 앞에서까지도 아니요, 나는 이제까지 주님 때문에 감사하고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그런 고백을 할 수 있는 성숙한 성도가 될 수 있게 같이 축원합니다. 참믿음교회 모든 성도는 그런 성도가 되길 원합니다. 아직도 어, 자식 잘 되게 해주세요. 물론 이런 간구도 필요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필요한 거 간구도 해야 돼. 자녀들, 정말 믿음 없는 자녀들 기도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자녀들 찬송했잖아요. 자녀들 내 것이라고 착각하면 돼, 안 돼? 안 돼. 누구 것이요? 주님의 것이요. 그러니까 여러분 자녀를 낳았으면 그 자녀를 누구한테 다시 돌려드려야 돼? 주님 앞에 돌려드려야 돼. 지옥 가로 내버려둬? 주님 물으신다니까. 너 자녀 뭐, 내 자녀는 지옥 가다 나는 천국 가려고 나만 신앙생활 하다 왔는데요. 하나님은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아버지의 나라에 간다고 했어. 자녀들까지 내 소유가 기다 아니다? 아니요. 누구의 소유? 하나님의 소유니까 하나님을 다시 돌려드려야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야 돼. 내 자녀 한 영혼이라도 지옥 가면 나에게 책망이 있다니까요. 그런 자녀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올 한 해 무엇보다도 가족의 구원을 놓고 기도할 수 있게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것이 성숙한 성도잖아요. 내 건강만을 위해서 기도해? 자녀들 지옥 가는데? 그건 아니잖아요. 내 가족들 중에 지옥 갈 영혼이 있는데 나를 위해서 기도해? 아니요. 내 기도는 일 퍼센트만 하고 구십구 퍼센트는 내 가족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길 원합니다. 그러면 나머지 것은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라. 마태복음 육 장 삼십 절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겠다는 거예요. 이것이 순서예요. 근데 우리는 육의 것을 구하고 주님의 것은 조금 일 퍼센트. 그러니까 응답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 진정 나는 정말 지옥 갈 수 있는 영혼들 정말 내가 진심으로 사랑하는가 점검할 수 있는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들이 멸시천대할 수 있어요. 예. 그렇지만 우리는 전도하다 보면은 그런 멸시천대 당할 수밖에 없잖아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화평을 주러 온 것이 아니라 검을 주러 오셨다니까. 그래서 때로는 부모하고도 원수가 돼, 안 돼? 돼. 부부간에도 원수가 돼, 안 돼? 돼. 부모 자식 간에도 원수가 돼, 안 돼? 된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경고하셨잖아요. 분명히 복음이 들어가면은 이런 검을 통해서 다툼이 일어날 것이라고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셨어. 근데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양보해. 아, 좋은 게 좋은 거야. 예수님 화평을 주러 온 게 아니시라니까. 복음이 들어가는 가정에는 분명히 이런 다툼이 일어나 안 일어나? 일어나신다고 분명히 말했는데도 좋은 게 좋은 거예요. 좋은 게 좋은 거예요. 그것은 자신의 생각으로 지혜라고 생각해요. 아니요. 그것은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기지 않는 완악한 마음이라고 경고하고 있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올 한 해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는 예수님 가장 귀한 것에 투자하길 원합니다. 결단에 투자하길 원합니다. 시간의 옥합을 깨트린 것에 투자하길 원합니다. 복음의 영향력을 끼치는 것에 투자할 수 있는 축복의 성도가 될 수 있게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천십구 년 한 해 저희 참믿음교회 모든